어둠 속에서 빛나는 모니터의 차가운 빛과 붉은 피의 뜨거움이 교차하는 순간 운명은 다시 쓰여지기 시작한다. 이것은 단순한 사랑 이야기가 아니다. 차가운 영과 일의 세계에 갇힌 한 남자와 그를 구하기 위해 지옥으로 뛰어든 한 여자의 처절한 사투이다. 그들의 사랑은 가장 치명적인 바이러스처럼 시스템을 파괴하고 마침내 새로운 세상을 연다. 폭우가 쏟아지는 밤이었다. 하늘이 찢어질 듯한 천둥소리가 강원도 산속 깊은 곳에 위치한 거대한 저택을 뒤흔들었다. 번개가 칠 때마다 숲속에 고립된 요새 같은 저택의 실루엣이 섬뜩하게 드러났다. 그곳은 대한민국 아이티 업계의 신화이자 그림자 금융의 제왕인 강 회장의 사유지였다. 그리고 지금 그 철옹성 같은 곳의 보안 시스템이 붉은색 경고등을 미친 듯이 깜빡이고 있었다. 경보음이 울리기 직전 정전이 발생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비명소리조차 새어나오지 않는 은밀하고 신속한 타격음만이 복도를 채웠다. 한 이수는 젖은 머리카락을 쓸어 넘기며 쓰러진 경호원의 몸을 넘어섰다. 그녀의 검은색 택티컬 슈트는 빗물과 피로 얼룩져 있었지만 그녀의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날카롭게 빛나고 있었다. 그녀의 손에는 탈취한 보안카드가 들려 있었다. 목표 지점은 지하 이 층 패닉룸. 이수는 거친 숨을 몰아쉬며 두꺼운 강철 문 앞에 섰다. 그녀는 평소 회사에서 보여주던 콧대 높은 인사팀장의 모습이 아니었다. 하이힐 대신 전투화를 신었고 서류 가방 대신 허벅지에는 단검을 차고 있었다. 그녀가 떨리는 손으로 보안카드를 리더기에 글자 묵직한 기계음과 함께 문이 열렸다. 차가운 공기가 훅 끼쳐나왔다. 방 안은 수술실처럼 서늘했고 각종 의료장비의 비프음만이 규칙적으로 들려왔다. 방 중앙 침대 위에 한 남자가 창백한 얼굴로 누워 있었다. 강도윤. 천재 프로그래머이자 이수가 제거해야 할 타겟이었던 남자. 그리고 지금은 그녀가 목숨을 걸고 구해야 할 단 한 사람. 여러분은 영상의 소개 제목 부분을 눌러 이야기를 계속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립니다.